인터넷에서 불티나게 팔렸어요. 이동식 냉난방 에어컨. 실외 압축기 없이 벽에 걸어두면 사용 가능해요. 3분이면 집안을 순식간에 15도 내려요. 겨울 최고 35도, 여름 최저 16도. 고출력으로 30평방미터 이내의 공간에 적합해요. 전기를 절약하고 하룻밤에 1kW시밖에 안 돼요. 마음에 들지 않으면 언제든지 반품할 수 있어 수지가 맞아요. 인터넷에서 불티나게 팔렸어요. 이동식 냉난방 에어컨. 실외 압축기 없이 벽에 걸어두면 사용 가능해요. 3분이면 집안을 순식간에 15도 내려요. 겨울 최고 35도, 여름 최저 16도. 고출력으로 30평방미터 이내의 공간에 적합해요. 전기를 절약하고 하룻밤에 1kW시밖에 안 돼요. 마음에 들지 않으면 언제든지 반품할 수 있어 수지가 맞아요.